일단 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효와 구체를 든 이유는 지금 보이시죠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 에이피. 그래가지고 들었고, 뼈방패보다 재생의 바람이 좀 더 좋은 것 같은 게, 이게 애니랑 딜교할 때 애니가 있으면은 반사효과 때문에, 아무튼 이 재생의 바람을 든 이유가 애니는 이 반사효과 때문에 뼈방패가 제가 딜교하면은 뼈방패가 빠지거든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차라리 재생의 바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거기다가 헤르메스 갈 거라서 그냥 과일성장 들었고, 그 불굴의 의지보다. 애니가 뭘 배웠나? 이 배우는 사람도 있던디? 이 배웠나 본디? 큐 안 쓴 거 보니까? 그랬네. 저렇게 이 배워가지고 손정기가 터트리더라고. 기분 나쁘게. 봐봐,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하면은 어쨌든 이득이긴 해요. 반사효과가 있어도. 와, 근데 평타 사거리가 진짜 길다. 이거 사거리 조절 좀 잘해야겠는데? 내가 이래서 재생의 바람을 들었다니까? 오케이, 일부러 안 맞춰줬어요. 손정격 못쓰게 만들고, 이 없는 타이밍에. 지금 라인이 계속 당겨지잖아요. 이게 내가 일단은 원래 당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. 아니, 이를 왜 이렇게 못 맞추지? 어, 아, 뭐야, 앞으로 있어? 좆될 뻔했네. 어, 나 빠져야겠다. 이거는 더 이상 내가 관여할 싸움이 아닌 것 같아.
더블 킬.
그리고 애니 상대로는 제가 봤을 때는 로아를 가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암살자 챔피언이어가지고 한 턴만 버티면 돼, 물렸을 때. 그래서 로아가 좀 더 좋고. 아, 여기 니달리 있어가지고 대포 못 먹겠는데 잘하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아, 나 추가 없어 근데. 와, 씨, 야, 너 뭐야? 아니, 너 리신네 뭐 신이야 뭐야? 지인데?
라인전 개발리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. 근데 원래 이겨 진짜. 이게 내가 못해서 그래. 원래 애니 상대로는 라인을 좀 당기는 것보다 사실 푸시를 좀 하면서 사거리 차이로 조져야 되거든요. 애니가 씨에스 막 평타 칠 때 애니가 평타 모션이 굉장히 느려요. 그래가지고 원래 그걸 이용해가지고 딜교를 팍팍 걸어줘야 되는데 내가 초반에 선push 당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스노우볼이 굴러간 겁니다. 지금 애니가 지금 삼 스택이잖아요. 어, 사 스택 했네. 이럴 때 일단 딜교하면 안 돼요. 일단 이거는 딜교도 되고 어차피 사거리 안 닿으니까. 이제 슬슬 미니언 평타 치면서 선push 잡아야 돼. 그리고 저거 삼 스택일 때 있잖아요. 저거 방심하면 안 돼. 저거 E 쓰고 Q 쓰면은 바로 사 스택 되면서 기절 걸려가지고. <coughs> 안전하게. 아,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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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왜 안 먹는 거야 리신아. 나는 먹을 그게 없어 스킬이. 아니, 아, 너 이렇게, 아, 리신의 마음을 이해했어요. 나였어도 리신같이 행, 행동했을 것 같아. 보니까 킬을 너무 많이 먹었네 이 친구가. 그럴만 했네. 미안하다 내가. 근데 나는 오히려 애니 풀 빼가지고 이득. 뭐지? 기분 탓인가? 왜 이게 없지? 끌어! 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. 지가 그래 못하고 나한테. 애니랑 벌써 라인전이 끝났는데 진짜 사실 별거 없어요. 스택이나 쌓으면서 무난히 반반만 가도 그래도 돼요 사실. 일단 Q 진화 전까지는 반반 좀 가다가 Q 진화가 된 시점부터 딜교 좀 야무지게 하면서 라인 밀고 사거리 차이로 원래 조져야 되는데 그걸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긴 하다만 원래 그렇게 해야 돼요. 예, 제가 방법은 설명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. 하고 있긴 한데 루시안 노탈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너 일로와. 와, 나 스킬 샷 진짜 왜 그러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때문에 죽었어, 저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이제 어떻게 된다? 씨에스 다 내 거야. 맛있다. 애니랑 사이드는 애니가 보통 선push를 하고 미드로 내려갈 것 같긴 한데 그거를 일단은 막아야 돼요. 선push 하게 냅두면 안 돼. 어, 왜 선push를 하게 냅두면 안 되냐면 상대가 시야를 먼저 잡게 되면은 애니한테 너무 좋은 위치를 줄 수 있어가지고 무조건 제가 먼저 선push를 하면서 가는 게 맞긴 해요.
라스리안 온.
어, 텔 왜 탔어? 나 E 밀치면 되는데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진짜. 몰라, 그냥 애니, 애니한테 일단 궁 써봐. 어, 죽진 않겠지만.
Triple kill.
근데 보면은 사실 애니랑 신드라랑 약간 좀 비슷한 것 같긴 해. 그러니까 애니는 좀 더 좋은 게 일단은 솔직히 애니 난이도가 훨씬 쉽잖아. 그리고 딜도 신드라보다 약간 좀 세고. 그래서 신드라 할 바에는 애니 하는 게 맞긴 한데 약간 좀 다른 게 있다면 나 진짜 장점을 못 찾겠어. 애니 대신에 신드라를 써야 되는 그 장점을 못 찾겠는데? 좆됐다 이거. 애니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신드라보다. 루시안 탈진이라서 일 대일은 못 이길 것 같고, 아니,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데 따진 못할 것 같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유치원 썼네. 그러니까 이게 나와 애니와 차이점이라고. 어? 그러니까 애니는 이런 걸 못해. 일 티어 애니를 이기는 사 티어 신드라. 이게 근본 차이예요.